자, 솔로몬은 명사주격 남성 단수입니다. 솔로몬이란 말은 히브리 성경에는 샬롬에서 유래됐어요. 솔로몬이. 샬롬. 샬롬은 샬람에서 유래됐습니다. 평화로운. 솔로몬 이름은 평화로운데 다 형 죽였잖아요. 죽이고서 왕 됐잖아요. 다윗이 정치를 잘못해갖고 밧세바의 아들이잖아요, 솔로몬이. 그러니까 여러분, 하나님의 법을 어기면 이렇게 가정이 풍지박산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법을 어기지 말길 바랍니다. 하나님의 법은 하나님이 지시하는 그 정관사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순종을 해야 돼요. 형통하다, 안전하다, 온전하다, 갚아주다, 도로 주다, 보답 보상하다, 완성하다, 서약이 이행하다, 피엘령입니다. 서약이 이행하다. 그러니까 신적 피엘령인 거예요. 한 번 해준다면 꼭 해주시는 거예요. 이게. 솔로몬의 그 휘황찬란한 옷으로 입고 영광 받았던 것보다도 이 들풀 하나가 더 영광스러워 보인다, 이런 뜻입니다. 그의 모든 영광 중에서도 그가 옷을 입었으나 우대와 함께 온 이런 들풀과 같은 그런 옷을 입지는 못했다, 그런 뜻입니다.